나리타 공항에 도착을 했. 이 메뉴 뭐냐고. 오늘은 일본에 가는 날. 정말 오랜만에 공항에 왔습니다. 저는 오늘 티웨이를 타기 때문에 개멀리 있는 카운터까지 걸어가야 합니다. 인천공항은 사람이 많다더니 진짜 꽤 있네요. 물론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없지 않습니다. 한 반 정도는 다 차있는 느낌. 카운터에 일단 줄이 서 있어요. 티웨이 가보자고 체크인하고 오겠습니다. 받았습니다. 올라갑시다. 아니 김포공항은 도시락 받는 데가 출국장 앞에 있지 않았냐고? 인천공항 왜 이렇게 멀리 있냐고? 무슨 일 층에 있냐고. 다 출국할 때 이거 해가는데 도착층에 이거 카운터 두 명. 내가 힘들어. 아닌데 아닌데. 갑시다. 나리타 공항에 도착을 했. 뭔가 꿈 같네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와서 길이 어딘지 모르겠고 버스 어디서 타야 되는지 모르겠고 버스 티켓 찾았다. 원래 스카이라이너 같은 거 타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귀찮아요. 버스 타고 한 방에 가겠습니다. 어차피 뭐 가격도 거의, 거의 아닌가? 근데 지금 삼 분 뒤에 버스가 있던데 못 타겠죠? <laughs> 티켓 사고 오겠어요. 버스 티켓은 샀고 시간이 조금 떠서 스타벅 가야지. 커피 마셔야지. 여기 오는 길에 뭔가 많이 생겨가지고 내야 될 서류가 엄청 많더라고. 그래서 개오래 걸려요. 깜짝 놀랐어. 죽을 뻔했다. 진짜 커피 안 마셨으면 죽었어. 근데 여기가 습하기만 하지 덥지가 않아요 지금. 그래서 선풍기가 과연 정말 필요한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계속 드네. 오케이, 가보자고. 식량놀이다. 어디야? 저 있다. 어, 뭔데? 아니 스타벅스 말고 자판기 뽑아 먹을 걸 그랬나봐. 아, 뭐 자판기는 뭐 언제든지 먹을 수 있지. 어, 여기 근데 그게 없네, 그거? 리치티? 식량놀이다. 가버링.
여러분, 동전이 없어요. 물을 하나 뽑아놓고 거스름돈을 챙겨갑시다. 옷자리 찬또 챙기고 다시 나의 짐으로 가. 여기였나? 어, 뭐야, 어디였지? 여기였나? 아, 오케이. 백삼십삼 번. 지금 미나미구치까지 가야 되는데 언제 와도 정말 머네요. <laughs> 아, 정말 멀다. 언제 걸어가니. 방향 감각이 사라졌어. 앞으로 쭉 가다가 공차가 보였을 때 왼쪽으로 꺾으면 그곳이 바로 이치란 히가시구치점. 여러분 믿기시나요? 토요일 낮에 신주쿠. 사람 이만큼만 있는 게 실화라고? 진심으로? 음. 두둥. 뭐야, 이거 여기도 이거 있네? 이로하스 레몬 맛. 그냥 그래요. 그냥 그 게토레이 맛? 역시 이로하스는 복숭아가 그나마 나은 듯. 개지린다. 존긴데? 아, 자스민티 먹을까?
뭐 마실래?
어, 근데 그거 사이다 마셔야 되는데?
왜 사이다 마셔?
우리 아기가 사이다 광고하잖아. 아, 없네. 아, 리치티 먹을까? 오랜만에? 아까 공항에 없더라고.
여름이라 아이. 이거 마실래? 설마 다들 이거 타는 건가?
이거 누가 타? 신난 그녀의 엉덩이. 오오오. 어, 그만 가고 싶어. 오, 무서워. 문이 약간 애매한 만큼 닫히네?
이거 다 닫아준 거 아니야? 안 닫아준 거 아니야? 열린 거 같은데? 맞아! 우리 거 열렸잖아!
아니면 더 닫, 아니야, 더 닫히는 구조가 아닌 것 같은데? 밑에는 맞물려 있어. 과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우리 것만 그래. 어? 닫혔어!
안 흔들리게 약간 짐볼처럼 찍어주세요.
짐벌? 짐벌 알지?
인간, 아, 인간 짐볼 돼주세요.
여기 가슴에 넣치고 이렇게. 와우, 눅눅.
물속에 있는 거. 어디로 가야 하지 아저씨인데?
실화인가?
저 사람 왜 이렇게 다 저러 가는 거야? 이 종은 뭐야? 네 시 오십삼 분에 울리는 이 종.
지금 <laughs> 앞에 조심.
<laughs> 뭐야? 뭔데 이거 무당벌레.
나는 개똥벌레.
그랬어, 다들. 맞다.
친구가 없네. 저기 벌레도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
개똥. 아니야, 개똥 무덤이 내 집인걸이야. 내 집인가.
어?
스카.
저기도 세리아 있다.
리트?
어?
리트고?
당연하지.
우치와를 향한.
내심 우치와가 <laughs> 들고 싶었던. 우와!
야, 저거 예쁘다. 이제 발렌타인 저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 거기 없어져서?
진짠가? 벌써 부셨을까?
글쎄?
여기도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같은 비슷한 게 있네. 지금 우치와 이트.
삼세, 삼세.
아, 삼트. 어, 저기 뭔가 귀여운 거 있다.
이 멍청하게 생긴 산리오 뭔데? 이거 신상품이래. 나 이거 어때? 가성비 우치와. <laughs> 가성비, 가성비 우치와 어떤데? 응. 에? 앞말이. 헐, 코기명이다.
이냐?
코기명. 얘 야마다료스케 닮았잖아. 미안, 나 혼자만의 뭐해, 과연. 야, 이거 뽑을까? 이게 더 귀엽다.
이게, 이게 더 귀엽다.
쟤 그거잖아. 무슨, 무슨 풍선바람 어쩌고. 딱 육백 엔만 쓰겠어. 아니면, 아! 아, 이거 나왔어!
뭐야?
이거 보라색. 풍선. 빡쳐. 니트.
바로, 바로 이트.
아, 뭔데? 어, 얘. 대덴지. 아. 너 이거 하고 나랑 교환해줘.
뭐 나올 줄 알고? 뭐 나올 줄 알고?
피카츄 아니면 토게키스 갖고 싶어.
피카츄 썩세려나?
그러지 않을까? 아무래도 피카츄가 메이저잖아.
맞짱 토게키스.
바꿔줘, 나랑.
그래.
아싸.
야, 개멋지다. 완전 간지난다. 평화성성.
하와이안 레스토랑.
위에가?
응, 저 돌집이. 비가 오는 날.
야, 여기 인천 차이나타운에도 이렇게 똑같이 생긴 건물 있는데 저거?
멋있다. 여기 중국 타면이라고 적혀있어.
어디?
중국 타면.
어, 그러네. 단면. 이 메뉴 뭐냐고. 대체 뭘 넣어주는 거냐고. 내가 토마토에 이거 핫소스 나올 줄 알았다고. 맛있겠네. 이거 쳐서 먹으라고? 내 나의 기호대로?
어, 어, 이렇게. 한번 지금 거를 한번 맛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붙어있어, 이게. 음, 토마토, 토마토 주스 맛.
아, 야.
<laughs> 지가 먹은 거 아니야. 야, 약간 감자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케첩 맛이니까. 놀라운 얘기 해줄까? <laughs> 매워. <laughs> 나쁘지 않지 않아? 저 사람이 우리, 우리 쳐다봤어. 우리의 반응. <laughs> 이거 시켜먹자 진짜 없나봐. 한 잔 정도는 먹어볼 만한 것 같아. 두 잔 먹으면 속쓰릴지도. 맵지? <laughs> 아이씨, 짜증나.
내가 생각에는 토마토 주스 좋아하는 사람이면 약간
맞아, 맞아.
토마토 주스 좋아하는 사람이라면은
아, 어. 맞아. 난 토마토 소스 좋아해.
먹을만 하지 않을까. 응. 아, 핫소스가 맵네. 원래 핫소스 그거잖아.
어, 이게 소스 매워.
약간 어 맞아.
어.
신맛 나잖아.
신맛이 안 나는 핫소스네. 아니, 몰라. 이 토마토에 희석했을지도. 감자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왜 야마다야?
감자랑의 조합에서.
계산할 때 물어보자.
직원 이름이 야마다야.
어떻게 알아?
나쁘지 않아, 근데 생각보다.
진짜로? 내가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근데 매운 거 잘 먹는다. <laughs> 너 마셔. 매워. 근데 한 모금씩 먹으면 좀 잘 어울릴 듯.
그냥 그만 해주시면 안 돼?
아니 아니. 야마다 하이라는 이름의 <laughs> 밴드는 잘못 뺄 수 없어. 무조건 울어야만 해.